새해 복 많이 받았 벌써 새해 복 드라마 드라마 다 드라마 드라마 드라어 드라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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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라거 드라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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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라 일, 드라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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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든요 형년은 올해 살롱 사지어서 써보려는데 써본 안 가지고 있어. 네, 학부모 학생 회장하고 부 회장하고 학교 임원들이에요. 네, 잘생기고 아주 예쁘고. 학부모들은 올해 이제 졸업할 거고요. 6학년 됐어. 네가 협배, 선생님 배 아들. 기념 사진 하나 찍어 주셔도 돼요. 전달, 전달식.